김건희 여사 얘기를 좀 해볼게요. 이번에 미국에 가서 진짜 광폭 행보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민주당에서는 대통령 배우자법을 띄우면서 견제를 하고 나섰잖아요. 예. <laughs>
대통령 배우자에 대한 국민의 관심이 계속 높아지고 있습니다. 최근에도 넷플릭스 보고건도 그렇고 최근 방미에서의 사진을 보아도 그러한 현상은 계속되고 있고 신평 변호사의 거의 건비어천가 수준의 대통령 최고 정치자산 발언까지 나왔습니다. 대통령 배우자의 적절한 활동이 어느 선인가에 대해서 국민의 공론에 붙여서 국민적 합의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방명록이 있죠.
예, 예.
대한민국 대통령 윤석열, 대한민국 대통령 배우자 김건희 이렇게 썼더라고요.
예. 예. 본인이 돋보이고 싶어하는 행동이거든요. 배우자라는 이름 안 적습니다. 아예 그냥 밑에다가 윤석열 대통령 이름 쓰면 그 밑에다가 여사님 이름만 적지 밑에다가 또 대한민국 대통령 배우자라고 적는 경우는 제가 처음 봤습니다.
예. 아, 그렇습니다.
여권 측에서는 과거 김정숙 여사도 백악관 방명록에 이름을 남겼는데 왜 그러느냐. 이런 식으로 맞서는데요. 이 논쟁도 어떻게 보세요?
모르겠습니다. 그 <laughs> 대통령 영부인의 서명 갖고 그 왈가왈부하는 건 저는 뭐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 어쨌든 다 뭐 좋은 뜻으로 방문도 하시고 또 활동도 적극적으로 하셨는데 다만 어쨌든 뭐 우리 영부인께서 그 대선 과정에서 그 주가 조작 또 학력 위조 이런 논란 벌일 때 본인이 좀 스스로 내가 조용한 내조를 하겠다, 대통령 되신다면 뭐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지금 최근에 일련의 행보를 보면 굉장히 과거 어느 영부인 못지않게 그 이상으로 활동 범위가 넓어가고 있고 북한에 대한 뭡니까 더 강하게 대응해야 된다 또는 개식용 논란 이런 것처럼 뭐 정치적인 또는 정책과 관련된 그런 발언도 하시고 대통령실의 홈페이지에 관련 사진들도 대통령 사진보다 더 많이 나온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래서 뭐 화보를 찍냐 안 찍냐 그런데 어쨌든 외국에 가서 활동하실 때는 그런 그 외교 관례라든가 뭐 국제적인 그런 프로토콜에 맞게 좀 잘 하시고 이걸 좀 체계적으로 뒷받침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들이 만들어져야 되지 않겠나 그런 과정에서 뭐 배우자법 얘기도 나온 것 같고요.
네.
대통령실 내부적으로 대통령 영부인의 활동의 어떤 방향이라든가 어떤 방법들 이런 걸 좀 점검해 볼 필요가 있지 않나 저는 뭐 그런
네.
근데 저는 굉장히 재밌게 생각하는 게요.
정도 생각합니다.
프랑스에서는 배우자법을 만들까 봐 시위를 하고 있거든요. 만들지 마라.
그래요?
왜 배우자는 우리에게 선출된 사람이 아닌데 왜 경비도 지원하고 왜 인력을 지원하느냐, 만들지 마라 이러고 있거든요. 그렇게 보면 우리 민주당은 너무나 정말 영부인을 위하는 정당이 아닌가 <laughs> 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요.
아니 뭐 걱정하는 겁니다, 그게.
소위 내로남불적인 비판이 너무 많다 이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 비판이라고 하는 것도 크게 잘못한 비판이면은 아, 그건 뭐 당연한 거야 이렇게 생각할 텐데, 예를 들면 군복을 입었다고 비판. 근데 알고 보니 다 군복을 입었어.
다 입었어. 예.
<laughs> 그리고 또 왜 베일을 썼느냐고 비판. 왜 장갑을 꼈냐고 비판. 왜 또 흰색이 아니라 검은색 장갑을 꼈냐고 비판. 아니, 이게 다 왜 비판거리가 되어야 하는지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것들이라고 얘기할 수밖에 없고요. 뭐 이런 것으로 무수한 짤을 만들어서 인터넷상에서는 뭐 이미지를 좀 부정적으로 만들 수 있는 여지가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저는 이것이 결국 상식 있는 국민들로부터는 민주당이 오히려 멀어지는 이유가 될 수도 있다 이런 생각합니다.
네.
대통령 배우자가 활발하게 활동하고 또 좋은 어떤 영향력이 생기면 좋은 일이죠. 저는 뭐 더 적극적으로 활동해도 좋다고 보는데 지금 민주당이 무슨 군복을 입었네 말았네 하는 거는 정말 말도 안 되는 비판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여기서 가장 큰 문제는 뭐냐 하면 김건희 여사 스스로 그 얘기를 했거든요. 나는 내조만 하겠다. 우리 국민이 제일 싫어하는 게 말하고 행동하고 다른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는 해결이 되게 쉬운 게 김건희 여사가 다시 한번 나서서 내가 선거 때는 이거를 안 해보니까 그렇게 하면 될 줄 알았는데 막상 이 자리에 올라보니까 이게 해야겠다. 외교상으로 해야 된다. 그때 내가 잘못했습니다. 그리고 또 그때 윤석열 대통령이 후보 시절에 무슨 얘기를 했냐면 우리 집사람은 역할을 안 할 거기 때문에 제2부속실도 없앤다고 하고 사실 그렇게 갔거든요.
없앴잖아요. 예.
이것도 만들고 제대로 하겠다고 하고 과거에 얘기한 게 잘못됐다고 얘기를 하면 이 문제가 해결이 납니다. 근데 지금 국민의힘이나 정부 내에서 아무도 김건희 여사 얘기를 못해요. 그게 이제 떠도는 소문은 대통령이 화를 낸다느니 뭐 온갖 소문이 나오는 거고 저는 이게 중요한 문제도 아니고 적극적으로 활동하면 좋은데 왜 이게 금기시돼 있는지 비판의 지점이 딱 그거거든요. 말하고 행동하고 다르지 않냐. 왜 내조만 하겠다 그러고 이렇게 하냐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할 수 있겠어요?
말하고 행동하는 게 달라서 비판받아야 된다면 대한민국 정치인 다 비판받아야죠. 뭐 저도 마찬가지죠.
에?
저는 보통 같아요.
<laughs> 고해성사 해보세요.
<laughs> 그래요? 한번 알아볼까요?
알아보세요.
<laughs> 해외 순방하는 대통령 영부인에게 가해지는 이 비난들은 왜 이렇게 여자가 설치나? 뭐 약간 이런 느낌이 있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대통령의 배우자, 대통령의 영부인은 대통령의 의정활동에 아주 필수적인 하나의 플레이어라고 생각합니다. 자신이 갖고 있는 전문성과 경험과 독특한 그 영향력을 사용해서 활동을 한다. 이게 뭐가 그렇게 잘못된 건지 저는 1+1 아닙니까? 오히려 득이 되지 않습니까?
아니, 그걸 비판하는 게 아니라니까요. <laughs> 그 얘기를 하라는 거예요. 왜 그거를 지금 국민들이 여자가 설치는 거 싫어서 이러는 거다라는 비난을 받고 있어야 되는지 저는 전혀 납득이 안 갑니다. 본인이 얘기했거든요. 본인이 나는 내조만 하겠다. 저는 그때도 마음에 안 들었어요.
네.
왜 내조만 해? 왜 내조만 해?
아.
자기 역할을 해야지. 그래놓고 나서 지금 여자가 설친다고 이러는 거 아니냐, 국민들 입장에서 기가 막히는 거죠. 본인이 그랬는데.
내조의 뜻이 뭘까요? 청와대 용산 밖으로 안 나오는 게 내조일까요?
영부인이 대통령과 그 동반해갖고 외교 그 방문하게 되면 대통령의 그 외교를 좀 확장시키고
네.
네.
우리 국가에 대한 여러 가지 이해를 넓히는 데 도움 줄 수 있겠죠. 그렇게 하시라는 겁니다, 사실.
그렇죠. 그렇게 해야죠.
문제 없는 거예요. 그리고 그거를 그냥 지금 뭐 부속실도 없이 그냥 맡길 게 아니라 체계 전문가들 붙여갖고 사실 대통령의 외교를 보완할 수 있게 더 보충할 수 있게
네.
네.
우리 국가에 대한 어떤 이미지를 갖다 좀 높일 수 있게 그런 방향으로 활동하시면 되죠.
김건희 여사가 어쨌든 질 바이든 여사하고 굉장히 자연스럽게 이제 얘기하는 모습이 나쁘진 않았거든요, 보기가, 그림이.
네.
근데 제2 부속실이 있었을 때랑 비교했을 때 그럼 더 비전문적인 거냐.
전 모르겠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그건 어쨌든 간에 지금 현재 같은 경우는 제가 보기엔 대통령 우리 영부인의 어떤 그런 감이라든가 그런 어떤 개인적인 그런 네트워크 갖고서 준비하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개인적 네트워크로.
어쨌든 공식 조직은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건 옳지 않다. 예.
예, 옳지 않죠, 사실.
사실 뭐 이제 야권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의원 중에 한 분이 정성호 의원님이시기 때문에, 정성호 의원님이 제2 부속실을 만들라고 하시니까
막강하시죠.
네.
이참에 대통령이 이걸 좀 받아들이시는 것도 좋지 않겠냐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좀 공적 책임을 질 수 있는 조직이 있는 것이 좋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요.
네. 예.
물론 제2 부속실이 있었다라고 해서 정말 얼마나 공적으로 움직일 것이냐, 이것은 또 두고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김정숙 여사 옷 사는데 제2 부속실 직원이 <laughs> 관봉권을 들고 와서 돈을 현금으로 줬다 이런 기사들이 다 있지 않습니까?
그니까요. 예. 네.
그러면 뭐 이 부속실이 있으나 지인이 하나 무슨 차이가 있느냐 이런 생각도 하게 되는데요. 그럼에도 저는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제대로 조직을 두고 전문적으로 보좌를 받는 것도 좋은 일이다 이런 생각합니다.